어? 카리야, 방금 이상한 소리 못 들었어?
들었다.
무슨 소리지? 바람 소린가?
아니다. 신음이다.
뭐? 신음? 불쌍하게도 상처가 심한 것 같아. 카리야, 내가 덫을 해체할 테니까 사슴한테 조금만 참으라고 전해줄래?
하지 마라, 로아.
어? 무슨 소리야?
약한 개체는 도태되어 먹이가 된다. 그것이 자연의 섭리다. 저 아이의 육체는 다른 아이들의 양식이 될 거다. 그러니 관여하지 않는 게 좋아.
하지만 저렇게 아파하는데 그냥 두고 갈 순 없어.
인간의 감정적인 사고로 판단하지 말아라, 로아. 숲의 아이들은 인간과 다르다. 하나가 모두고 모두가 하나이니 눈앞의 죽음에 급급하지 않아도 된다.
카리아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것 같은데 알고 싶지 않아. 그러니까 나는 저 사슴을 구할 거야.
로아.
어? 카리야, 저기 좀 봐.
어?
저기 사슴 보여? 뒷다리에 찢어진 흉터가 있어.
그렇군.
예전에 우리가 구해줬던 그 사슴 아닐까?
맞다.
역시 잘 회복했네. 정말 다행이야. 어라? 옆에... 세상에! 새끼를 낳았나 봐. 역시 그때 구해주길 잘했어. 그렇지, 카리야?
부정할 수 없겠군.
응?
그대 말이 맞다고 했다.
그렇지? <laughs>